자, 십육 번 갑니다. 두 자연수 A와 B를 B분의 A로 만들어서, 자, 분수로 만들어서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서 오가 나왔대. 일단 이런 문장 보면 별로 생각하고 싶지 않을 거야. 그냥 아, 뭔 말이야 하겠지, 그치? 그런데 얘들아, 뭔 말이야 하고 넘기지 말고 천천히 구체적인 예를 들어가면서 생각을 해봐. 이거 보지 말고 여러분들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오 나오는 수 아무거나 불러봐. 예로, 예로 뭐 있어? 소수점 아래 뭐 등등. 근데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 했을 때 딱 그 결과가 오가 되는, 반올림 결과가 오가 되는 그런 예시 뭐 있냐고.
사 점 오,
사 점 오, 또
사 점 구,
사 점 구, 음, 또
사 점 팔 사,
사 점 팔사. 어, 그렇지. 소수 두 자리도 당연히 되지. 또 오 점 일도. 오 점 일도 반올림이라는 건 얘들아 그냥 올림이 아니잖아.
오 점 사구,
앞에 반 붙었지. 반올림은 일이면 버림을 통해서 오로 만들 수 있어. 반올림은. 또 오 점 삼, 또
점
오 점 사, 오 점 사오, 오 점 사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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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. 얘도 다 여기서 반올림하면 어쨌든 요, 요 녀석이 살아서 그냥 반올림 했을 때 오야. 지금 나열한 예시를 생각해보면 우리는 아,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한 그 결과가 오가 되려면 사 점 오보다 크거나 같고 오 점 사구구구구구는 괜찮잖아? 오 점 오 미만이면 되는구나. 이걸 예시를 생각하면서 파악하면 돼. 사 점 오 이상, 오 점 오 미만, 미만, 사 점 구일구구 뭐 이렇게 다 상관없어. 미만, 오 점 오 되기 직전까지는 다 반올림 했을 때 오 돼요. 반올림 결과가 오야. 오 점 사도, 오 점 사구도, 오 점 사구구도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면 그 결과가 오라는 얘기야. 오 점 오가 아니라 반올림이니까. 그러니까 지금 여기 나온 b분의 a라는 수가 요 사이에 들어있는 수일 거야. 이렇게 부등식을 좀 세울 수가 있어요. 이렇게.
자, 이제 문제를 좀 해결해 봅시다. 부등식이니까 우리는 이렇게 좀 나눠서 보자. 첫 번째, 두 번째. 음. 일단 양변에 b 곱하면 a는 사 점 오 곱하기 b보다는 커야 돼. 두 번째, 그러면 a는 오 점 오 곱하기 b보다는 작아야 돼. 분수로 쓸까? 아이, 분수. 분수로 쓸까요? 아, 분수로 쓰자. 얘들아, 이거 사, 사 점 오 비. 사 점 오는 십분의 사십오. 그래서 십분의 사십오를 오로 약분하면 얼마냐? 오, 이십, 오, 구, 사십오. 그냥 십분의 사십오라 쓸게. <laughs> 십분의 사십오 비보다 크면 돼. 그리고 A는 십분의 오십오 비보다는 작으면 돼. 자, 이거 왜 분모 이로 안 만들었냐면 문제에서 준 조건 이거 살짝 변형해봐. 변형하면 오 비는 이 에이 마이너스 이십삼과 같아요. 따라서 B 대신에 오분의 이 에이 마이너스 이십삼을 쓸 수 있는 거야. 그래서 B 자리에 요 분모 오를 집어넣으려고 일부러 약분 안에서 사십오랑 약분 시키려고. 어. 잠깐 이렇게 만들었어요. 자, 그러면 첫 번째 부등식은 A가 크거나 같다 십분의 사십오 곱하기 B보다. 근데 B 대신에 지금 오분의 이 에이 마이너스 이십삼으로 이렇게 썼어. 음, 이렇게 했어요. 그리고 두 번째 식도 A는 작다 십분의 오십오 곱하기 B. 그런데 지금 B 대신에 오분의 이 에이 마이너스 이십삼을 쓰겠다고. 자, 각각의 식을 조금 더 정리를 해야 돼서 천천히 이쪽에다가 더 쓰자. 자, 일단 오, 일은 오, 오, 구, 사십오 요렇게 약분하고 나면 A는 크거나 같다. 어, 그런데 얘들아, 쌤 십 이쪽으로 곱해서 쓸게. 십 분모에 지금 십밖에 없지? 십 곱해서 십 에이는 크거나 같다. 구, 이, 십팔 에이 마이너스 구, 삼, 이십칠, 구, 이, 십팔, 이백칠 이렇게 쓸게요. 두 번째 식은 또 오랑 십오랑, 아니, 오십오랑 약분해서 십일 남기고 십 이쪽으로 곱해서 십 에이는 작다, 작다. 십일 이항에서, 아니, 전개해서 이십이 에이 마이너스 이십삼이랑 십일 곱하면 얼마지? 이십삼, 이십삼, 이백오십삼. 음.
자, 이제 이 둘을 풀면 A의 범위가 나오죠. 자, A의 범위 찾으러 가봅시다. 아유, 자, 일 번식 진짜 마무리, 거의 마무리. 요거 넘겨. 일 번식에서 팔 에이는 작거나 같다 이백칠보다. 따라서 A는 여러분들 이거 팔로 나눠 팔분의 이백칠보다 작아야 해요. 이게 첫 번째 식. 두 번째 식은 십일, 아니 이건 십이 에이. 십이 에이는 크다 이백오십삼보다. 그러므로 A는 십이분의 이백오십삼보다 크면 돼. 자, 이게 각각 대략 얼마인지 챙겨보자. 얘들아, 이거 뭐 어, 얼마 정도야? 한 팔, 이, 십육, 사십칠, 팔, 오, 사, 바로 사십, 팔, 팔, 육십, 어, 팔, 안 돼요. 이십오 점 몇이야. 즉, 여기서는 결국에 A가 이십오 점 몇보다는 작은 값이라는 거지. 그리고 이 두 번째 얘는 어느 정도 되는지 보자. 얘는 이십, 아, 이백오십삼 나누기 십이, 이, 이십사, 십삼, 어, 이십일? A는 이십일 점 몇이네요. 이십일 점 몇보다는 크다. 얘들아, 이백칠 나누기 팔 했을 때 혹시 이십오 맞냐? 맞는데. 이십오 점 몇. 근데 얘들아, A가 지금 자연수라 그랬거든. 문제에서 맨 위에. 그 자연수 에이비라 그랬어. 그래서 A의 후보 여기 갖고 옵니다. A는 저 안에 자연수 누구 있냐면 이십이일 수도 있고 이십삼일 수도 있고 A는 이십사일 수도 있고 이십오일 수도 있어. 이제 이거 가지고 B 찾을 거야. 왜냐? B도 자연수거든. B도 자연수야. 이제 B 찾는다. 자, 지금 어 요걸 다시 정리해서 이제 B에 대한 식을 다시 아까 써봅시다. B는 오분의 이 에이 마이너스 이십삼이었어요. 오분의 이 에이 마이너스 이십삼. 여기다 집어넣어야 돼. 아우, 요거 좀 문제 귀찮네. B는 이제 세트로 A 자리에 이십이 넣어봐. 그럼 오분의 사십사 마이너스 이십삼. 이십일. 이거 탈락, 탈락. 여기다 이십삼 넣어봐. 그러면 오분의 이십삼 넣으면 사십육 마이너스 이십삼. 사십육 마이너스 이십삼은 이십삼. 탈락. A 자리에 이십사 넣어 이제. 그럼 오분의 사십팔 빼기 이십삼. 여기 이십오 나온다. 됐다. 얘네 얘. A가 이십사고 B가 오였네. 그치? 얘 탈락일 거야. 어, 그래서 지금 A랑 B 곱하래요. A는 이십사, B는 오. 따라서 이십사 곱하기 오, A랑 B 곱해서 오, 사, 이십, 오, 이십, 답은 백이십 나옵니다. 어, 십육 번이 부등식 푸는 것 자체, 부등식을 해석하는 것 자체는 요게 중요해. 지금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했을 때 오가 나오려면 사 점 오 이상 오 점 오 미만인 수들이다. 이게 중요하고 그 밑에 나머지는 계속 숫자 복잡한 거 연립만 많이 했어. 요거 변형해서 연립해서 부등식 풀고 공통범위 찾고 거기서 이제 A의 값 음, 후보 나열한 다음에 B도 찾아서 둘 다 자연수 되는 쌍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 아, 십육 번 이렇게 크게 쓸 줄 몰랐는데. 일단 십육 번 뭐 필기 더 할 사람 하시고 쌤 십구 번 문제 좀 쓰고 있을게.
아, 그런 것도 꼽아달라고 했지. 와,
배터리 다 됐어? 그새?
아, 너무 힘들어요. 저 일 퍼센트요.
진짜 개 때리고 싶다.
이거 다 들어가지 않았을까? 쌤, 지금 찍고 있어요?
뭐? 어, 찍고 있어.
야, 일 퍼센트다 근데.
음, 다 들어갔다.
네가 걔 때리고 싶다고 한 거 다 들어간다고. 나 지금 안 멈췄다고.
폭력적이고. 그러니까 민한테 보여줘야 돼.
뭐?
어, 오늘 요 영상은 번호 이 번이야.
보여줘야 돼.
클립다, 클립.
아니, 그걸 또 보여줄 생각을 하고 있어.
폭력적인 성향은 안 그런 생각은 안 한다.
누구한테 보여주겠다. 개 뭐 다 티났네.
소금씨.
농도가, 농도가 십이 퍼센트의 소금물 시.
아,
아, 이거 문제 잘 읽어야겠네.
알아야 돼.
난 정보시 이러고 있네.
자, 지금 소금물 A랑 소금물 B를 같은 양만큼 섞으면 그때 농도가, 농도가 결국에 십이 퍼센트 이상이 되고요. 같은 양 섞었대. 이게 첫 번째 조건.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 A라는 소금물과 이제 B, 아니 C, C를 섞었어. C라는 소금물을 섞는데 C의 농도는 따로 있어요. 그렇게 섞으면 이번에는 농도가 십육 퍼센트 이하인 소금물이 만들어진대요. 그럴 때 소금물 A의 농도의 범위를 구하래. A의 농도를 X라고 둡시다. 그리고 우리는 이 X의 범위를 구하는 것을 최종 목표로 삼아볼게요. 자, 농도에 대한 공식은 어, 알고는 있어야지, 그치? 자, 농도 어떻게 따져, 혹시?
용액, 용질, 용매 이런 말 알아? 들었는 봤어? 알았어, 됐어. 소금물로 한다. 자, 농도를 세우는 방법은 농도라는 그 공식 자체가 지금 소금물로 할게요. 뭐 설탕물이어도 상관없어요. 섞어놓은 소금물 전체의 그램수 분의 그 중에 소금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그 비율을 백분율로 표현한 걸 우리는 농도라고 해. 제가 농도야. 그러니까 소금물 안에서 소금이 많이 들어가면 짜잖아. 그게 농도가 큰 거. 소금물 안에서 소금이 조금 들어있으면은 싱거우니까 그런 거를 이제 농도가 낮은 거라고 보는 거지. 자, 이거 가지고 지금부터 식을 좀 세울 거예요. 근데 A랑 B를 얼만큼 섞었는지는 말을 안 해서 그냥 같은 양만큼 섞었대. 자, 일 번식 간다. 일 번식. 어, A라는 저 소금물을 내가 몇 그램 섞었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A 그램 그리고 B라는 소금물도 같은 양 A 그램 섞었다고 해보자. 그럼 얘들아, 섞었을 때의 물의 양, 섞었을 때의 소금의 양을 알아야, 이거랑 이걸 알아야 농도를 세우지. 자, 그래서 둘 섞을 거야. 자, 지금 A는 어, 표로 할지 그림으로 할지 고민 중이야. 그림으로 간다. A라는 애는 A 그램 섞을 거야, 지금. 근데 얘 몇 퍼센트짜리인지 몰라. X 퍼센트짜리야. X 퍼센트짜리 A 그램. 그럼 얘들아, 그 안에 소금이 지금 얼마나 들어있냐면 일단 소금물 A를 A 그램 갖고 있으면 소금의 양은, 여러분들 소금의 양도 혹시 공식 아세요? 소금은 그냥 이거 바꾼 거야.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 나누기 백. 이게 소금의 양이야. 저 여기다 쓴다. 이제 소금의 양은 농도 X 곱하기 소금의 소금물 양 곱, 나누기 백. 이게 지금 소금의 양이야. 아이씨, 어. 짧아지니까 이것도 어쨌든 자꾸 들어가네. 자, 이번에는 B 용액도 B 소금물도 똑같이 A 그램 섞을 건데 B는 정확하게 십오 퍼센트짜리 농도를 갖고 있는 그런 소금물이래. 그러면 그 안에 소금이 얼마나 들어있냐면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. 이게 지금 A가 갖고 있던 소금의 양, B가 갖고 있던 소금의 양이야. 근데 그 둘을 섞을 거야. 섞어, 섞어, 섞어서 그럼 얘들아 이 안에 총 이 에이 그램 되지 않아? A 그램이랑 A 그램 섞은 거니까 이 에이 그램 될 거야. 그리고 몇 퍼센트인지는 정확하게는 안 나와 있어. 그냥 농도가 십이 퍼센트 이상이다라고 했어. 그런데 얘들아 소금은 어떻게 들어있겠어? 얘네 둘 더한 게 섞었을 때의 소금의 양이지.
여기도 소금이 있었어, 이만큼. 여기도 소금이 있었어, 이만큼. 둘 섞은 게 섞었을 때의 소금의 양. 따라서 소금의 양은 둘 더할, 더해서 구할 거예요. 둘 합해서 농도를 모르기 때문에. 그래서 백분의 x 더하기 십오 에이라고 할게요. 엑스에이 더하기 십오 에이. 이게 섞었을 때의 소금의 양이야. 자, 그럼 그거 가지고 지금부터 농도에 대한 식 세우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서 일 번 조건을 이용해서 농도에 대한 식을 세우면 농도는 지금 소금물의 양 이 에이 분의 소금의 양 백분의 x 더하기 십오 에이, 이게 지금 농도에 대한 식이고 거기에 곱하기 백, 여기까지 해야 백분율로 표현을 한 거죠. 섞었을 때, 섞었을 때의 소금물의 양, 섞었을 때의 소금의 양 곱하기 백. 이게 둘을 합친 후의 농도라고. 정리만 조금 해줄게요. 얘들아, 이거 번분수 풀면 이 에이 곱하기 백 분의 x 플러스 십오 곱하기 a에다가 곱하기 백 있는 거야. 약분이 좀 돼. 백, 백 약분하고 a랑 a도 약분을 하면 결국에는 지금 섞었을 때의 농도가 이분의 x 더하기 십오 퍼센트 이것만 남아요. 이게 지금 섞었을 때의 농도야. 섞었을 때의 농도. 자, 똑같은 거 지금 A랑 C 섞은 거에도 들어갈 거야. A와 C 섞어. 자, 이쪽으로 갈게요. 요거에는 A를 몇 그램 섞었는지 몰라서 B그램 섞었다고 할 거야. 그리고 C도 같은 양 섞었대. 그래서 B그램 섞었다고 할 거야. 각각 소금물과 소금의 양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따져보겠습니다. 자, A는 지금 몇 퍼센트짜리인지 몰라요. 근데 그걸 B그램 섞을 거고, 더하기 C도 똑같이 B그램 섞을 건데 C는 농도 알려줘서 십이 퍼센트라고 했어. 얘네 둘을 섞어서 전체 큰 소금물을 만든 거야. 전체 이비그램 되겠네. 이비그램. 소금물 자체는. 그때의 농도를 구하려면 결국에 총 소금이 얼마나 합해졌는지 알아야 돼. 그래서 소금의 양을 따로 구해봐야 돼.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, 이게 소금의 양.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, 이게 소금의 양. 그리고 우리는 그 둘을 더한 게 섞었을 때의 소금의 양이지. 섞었을 때의 소금의 양, 그럼 둘 더해. 백분의 요 분자끼리 더할게요. x 더하기 십이 비, 이게 섞었을 때의 소금의 양. 자, 이제 섞었을 때의 농도 간다. 아까는 A랑 B를 섞었을 때의 농도고 지금은 A와 C를 섞었을 때 그때의 농도식을 세워보도록 할게요.
전체 소금물의 양은 이 비가 됐어. 근데 그 안에 소금이 얼마나 들어있냐면 백분의 x 플러스 십이 비만큼 농도 들어있는 거. 요렇게 소금 들어있어. 재현아, 넌 앞으로 뒤 돌아보면 오징어 절대 없어. 네가 백 점 맞아도 없어. 너 이거 틀렸잖아. 손 열어봐.
나왔어요?
근데 필기 하나도 안 하고 있어, 지금. 곱하기 백. 농도는 끝에 백 퍼센트까지 붙여주세요. 그래야 이제 백분율이니까. 자, 얘도 일단 요 분수를 번분수로 계산해서 이 비 곱하기 백 분의 백분의 x, 아니 백 했지. 이거 분의 x 플러스 십이 비에다가 곱하기 백 하는 거야. 그럼 여기도 정리가 좀 되죠? 백 곱하기 백, b 곱하기 b. 그래서 섞었을 때의 농도는 이분의 x 플러스 십이, 섞었을 때의 농도는 이분의 x 플러스 십이 퍼센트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제 농도 다 구해서 그거 가지고 부등식 세워야 돼. 일 번 갖고 온다. 일 번 농도. 일 번 농도는 이분의 x 플러스 십오인데요. 그 농도가 십이 퍼센트 이상이어야 돼. 이제 마무리로 요거 이용해서 부등식 구할 거야. 부등식. 이 농도가 십이 퍼센트 이상. 그러면 정리해서 x 플러스 십오가 이십사 이상이니까 x는 구 이상이다 라는 식을 얻을 수 있죠. 두 번째, A와 C 섞었을 때의 농도 이분의 x 플러스 십이. A랑 C 섞었을 때의 농도는 십육 퍼센트 이하면 된대요. 이게 십육 이하다. 그래서 x 더하기 십이가 삼십이 이하고 따라서 x는 이십 이하다라는 답이 나온다. 우리는 둘, 둘 다 만족해야 돼. 연립 따라서 x의 범위는 구 이상 이십 이하니까 답 쓸 때에는 구 퍼센트 이상 또는 이상이고 그리고 이십 퍼센트 이하의 농도를 갖고 있다라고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. 구 이상 이십 이하. 자, 지금 쉬는 시간 할 건데 김재현 쉬는 시간 없어. 이거 다 써.
네.
음.
진짜 얼굴.